오늘은 달고나 실패!
엄청 잘 먹잖아. 어구 잘. 아구 예쁘다.
싫어.
무릎을 최대한 높게 올려. 집에서 갇혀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장을 쿠팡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사진 않았는데 <laughs> 이 포장이, 아니 이 박스에 샐러리 하나 들어있어. 저 박스에는 만두가 하나 들어있었어. 아 근데 박스 쓰레기가 어마어마하네요. 박스가 한 개, 물품 한 개당 박스 하나랑 포장이 돼가지고 온 거예요. 죄책감이 느껴지네요. 지구한테.
재밌게 놀고.
가위바위보.
자, 뭐, 뭐 색칠해?
나 리락쿠마.
구대탕. 야. 음, 괴물.
괴물?
<laughs> 페리루.
너는? 페어리루. 음, 색칠, 색칠 공부 예쁘게 해.
페리루.
그럼 나만 하는 거지?
잠깐만.
이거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 좀 해봐.
아니, 나는 원래 한 개씩.
우리도 사실 잘 몰라요. 네?
여러분들, 손 깨끗이 씻었어요?
네!
김에다가 우선 밥을 한 덩이씩 넣어줄 거예요. 그럼 너네가 말아서 먹어. 한 개씩 김 가져가서 넣어봐.
몰라.
요거를 하나씩 넣어.
나 예! 김밥.
그 다음에 꾹꾹 손으로 빡빡 눌러. 꾹꾹 눌러, 꾹꾹.
김밥이 김밥 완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제 된다.
어, 호두 잘했다.
이거는 김밥이 아니라 핫도그 아니야?
이거 완전 옆구리 터진 김밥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엄청 잘 먹잖아. 어구, 잘 먹어, 어구, 어구.
맛있다.
어, 먹어봐. 아구, 예쁘다. 잘 먹네. 어때요? 아유. <laughs> 진짜 예쁘게 잘 만다.
나는?
너도.
나는?
어. 잘 생각했어.
아,
이거 엘코야 피나면서 그린 거지?
이거.
그 바나나 우유.
갈수록 더 못생겨져, 못생긴 주제에서. 그럼 내가 더 못생겼네. 아, 좀.
줄리가 내 콧구멍을 파고 있어.
애들을 네 명이서 모아놓으니까 오히려 잘 노네요. 집을 포기, 포기하고 자유시간을 얻은 느낌? 아, 난 좀 누워있어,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뜻이다. 전 누워서 좀 쉬어야겠네요. 아이들은 잘 놀겠죠. 얘들아, 얘들아, 이모 좀 누워있게 좀 나갈래?
싫어.
싫어. 깡이 깡이 깡이
아니, 밖에서 놀아, 밖에서.
야, 싫어. 기대봐. 이렇게요. 어우, 아이.
무릎을 세 개나 높게 올리면서.
아, 뭐야?
로봇이야?
오늘 밥은 만둣국.
잘 먹겠습니다.
하고 싶은 모양을 마음속으로 생각해.
응? 이렇게
얘 장인들을 보니까 엄청 이 졌더라고. 간다. 여유를 갖고 기다려야 되는 걸 내가 배웠지.
야, 너무 커졌는데?
이게 이 인분이야.
이미 컸어.
Such a piece of cake. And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a party. It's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그래도 이거, 이거 희망적인 건 어제보단 나.
내가 보여줄게. 나와봐. 다 이제 완전히 내가 깨달았어.
지금 너네 아, 근데 훨씬 그럴싸하다, 그쵸?
응. 듣고 와.
어, 아니, 아니, 할수 괜찮아.
좀만 있다. 좀만 있다.
눌러, 눌러. 과감하게.
오!
아씨, 왜 이렇게 까매졌지?
괜찮아, 맛은 있어.
아니, 왜 이렇게 까매지지?
아니, 괜찮아.
나도 먹을래. 잠깐 타임.
어때?
먹어봐. 자, 이건 진짜 맛있을 수밖에 없어. 먹어봐.
제발.
어때? 솔직히 맛을 얘기해봐.
오늘은 달고나 실패!
<laughs> 야, 맛있잖아.
어, 새 성공!
꽁이 아니야.
When you take my hand, then I am under your spell.
기가 막혀 이번에는.
<laughs> 그 가사가 나올 줄 몰라.
And you candy-coated heart race.
어, 부셨대.
When you take my hand, then we go stargaze.
어, 색깔 예쁘네.
Baby, I crave your affection.
자, 먹어보고 얘기해주세요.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honey, you're
야. 음.
어때?
my sugar.
음, 맛있.
맛있어?
음. 달고나 성공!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laughs> 거의 분리될 것 같은데?
잖아.
이제 엄마 아빠가
honey, you're my sugar.
맛있나 봐.
진짜 없지.
우리는 이제 엄청 야식을 먹고 요즘 엄청 핫한 달고나 커피를 한 잔 먹고 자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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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방울, 하나, 둘. 이게 사람들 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면서 온 국민이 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사, 전, 절대 사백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소문이 있어. 근데 벌써 팔 아픈데? <laughs> 벌써 팔 아픈데?
줘봐, 내가 줄게.
<laughs> 그냥 유튜브를 하니까 엄청 트렌디하다.
어. 뭐가?
우리 이런 유행하는 것도 다 하고.
왜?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이런 거 진짜 그지?
아, 나 못하겠어.
되게 안 예쁜데?
먹는다? 그래, 썰어 봐봐요. 먹어볼게.
에휴,
너무 진해, 그쵸?
너무 진하다.
이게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게 맛있는 척 하는 건가?
맛있는데 그래도? 근데 이 정도의 노력을 할 건 아니다. 끝! <laughs>